안녕하세요 여러분, 태숭입니다. 제가 오늘은 제작랜박 구성 영상 들고 왔고요. 보라님 구성 영상이고 운미포 만 구천 원치 맡겨주셔서 오만 천 원치로 이 점 육 배 구성해드렸고, 요구사항으로는 소장용으로 구성해달라고 하셔가지고 그렇게 구성해드렸고 다 꺼내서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모두 한 세트씩 들어가기 때문에 세트수 언급은 따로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구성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 제작랜박 구매 원하시는 분은 설명란이나 고정댓에 있는 오픈 채팅방 링크 들어오셔서 양식 작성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